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열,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들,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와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잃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미움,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와 너희에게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두기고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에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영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제 로마서가 끝이 나는데, 로마서는 한마디로 말해서 믿어서 순종하는 삶이에요. 그래서 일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일 장 팔 절에 보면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그러니까 믿음이 전파되었어요. 근데 이제 로마서 십육 장 이십육 절 같이 읽을까요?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예, 거기 보면 어, 중간 부분이죠. 모든 민족이 뭐하여? 믿어. 그러니까 너희의 믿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고, 그 다음에 그 전파된 믿음이 어제도 말씀드렸죠. 예수님, 제자들, 그리고 다른 충성된 사람들. 그래서 복음이 믿어지는 것이 전파되면서 그것을 받은 사람들도 믿어서 어디까지? 순종하는 데까지 가야 된다. 이게 어, 여기 키보드 꺼봐요. 자꾸 자동이 나는데. 어, 이게 어, 로마서의 핵심이다. 이렇게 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로마서는 스물네 명의 그 인원이 나오는데, 특별히 우리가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일 절에 보면 뵈뵈라고 하는 여자가 나옵니다. 뵈뵈. 어, 이 뵈뵈는 어, 내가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겐그리아는 고린도 지역에 있는 지역인데 거기에서 일꾼이라 이렇게 말하는 이것은 디아코니아. 그래서 에, 이것은 집사를 얘기합니다. 교회의 일꾼 중에 일꾼. 근데 이 여인이 지금 이 편지를 가지고 로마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을 이제 너희에게 추천한다. 일 절에 보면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는 우편이 발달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인편이 간다고요. 인편이 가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편지를 쓴 사람이 이 사람에 대해서, 이게 추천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먼저 소개해 주는 거예요. 이 사람에 대한 소개. 그러면 이 사람에 대한 소개를 할 정도라면, 내가 이 사람을 소개한다면 이 사람은 그만큼 내가 신뢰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쪽 사람들도 나를 신뢰한다는 거죠. 이 사람보다. 그래서 어 저는 어, 가끔씩 그런 생각이, 그런 얘기를 해요. 저한테 추천서를 써달라고 하면 저는 거의 잘 안 써줍니다. 써주더라도요. 잘 써줬는데 아주 어, 괴팍한 데 쓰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근데 우리 부교역자들한테도 어떤 때는 그래요. 어, 너 다른 데 갈 때 나 추천서도 못 써줘. 진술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음, 실제적으로 안 써줬은 경우도 있어요. 그 사람 잘못되라는 게 아니라 그 교회, 이 사람이 가서 그 교회에 대한 영향력 때문에 그랬어요. 음, 그리고 또 우리 교회 명예가 있잖아요. 그래도 여기 어, 세광교회에 그래도 담임 목사한테 배웠던 그것도 있는데 그 욕먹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 뭐 꼭 그 좋은 말 많이 써줄 수 있죠. 그러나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추천서 함부로 받지 않았지만 어, 또 그 받는 것도 어렵더라고요. 근데 쉽지 않아요. 자, 그래서 보세요. 너희에게 추천한다. 그런데 이 여인은, 여인은 어, 이 절에 이제 너희는 이 여인을 어떻게 받으라? 주 안에서. 이 말은 승리자의 모습으로. 이 여인은 그리스도 안에서가 아니고 예수 안에서가 아니라 누구 안에서? 주 안에서 심판주로 오시는 그 승리자, 승리자의 마음으로 이 여인을 받아주라. 왜? 이 여인은 교회 집사로서, 또 어떤 성경, 어떤 주석가는 이 여인을 어, 장로라고 그도 표현을 합니다. 장로라고. 그만큼 교회 일을 엄청나게 했던 여인 같아요. 그래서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라. 합당한 예절로. 이게 뭐냐면 이 여자에게 숙식을 제공해주라. 이런 뜻도 됩니다. 그러면서 소용없는 말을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뭐가 되었다? 보호자가 되었음이니라. 그러니까 나를 많이 도와줬어. 그러니까 너도 너희들도 이 여인을 좀 도와주라. 이 편지를 읽고 이런. 그래서 여자의 몸으로 이 정도로 편지를 어, 전달할 정도라면 지금 여자만 여기 본문에 네 명 더 나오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제 초대교회는 여자가 지도자가 돼서 지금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동안은 남자 중심이었는데 이제는 여자의 사역이 확장되고 있다. 이건 복음의 다양성입니다. 어, 복음은 폐쇄적인 게 아니라 믿는 자라면 누구든지 다 어? 주님이 그를 쓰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믿는 자가 되어서 지금까지 오신 줄 믿습니다. 예, 꼭, 어, 그래서 우리 교단은 그 여자 목사가 없어요. 여자가 목사가 없는데 우리 교단하고 고신 측은. 근데 저 개인적인 생각은, 저는 신학교 때부터 저 개인적인 생각은 능력 안에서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여자 목사도. 근데 지금 우리 한국교회에 거의 칠, 팔, 미안하지만 칠, 팔십 퍼센트의 그 여자 목사는 일 년 공부하고 목사 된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제가 볼 때는. 왜? 제가 다녀, 제가 가르쳤던 신학교에서도 여자가, 여자가 한 육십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일 년밖에 안 되는데 여, 목사가 되는 거야. 제가 너무 싫어서 나와버렸어요. 그 학교를. 어. 이게 무슨 학교냐. 남자들도 삼 년 그냥 팍 터지게 하는데, 길게는 칠 년 하는데, 겨우 일 년 해가지고 목사한다고 안수만 하고 축도하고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옛날 얘기만 자꾸 끌어내고 또 한 얘기 또 하고, 응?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러지 말고 정식 교육 받고 그 다음에 또 정식으로 인정하는 어, 이런 대학 나오고, 그리고 정식으로 공부를 하면 저는 어느 정도는 자격이 주어진다고 저는 그렇게 보는 사람이에요. 오히려 여자들이 더 똑똑한 사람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왜? 그게 성경이니까, 성경이니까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저는 여성 안수를 찬성하느냐? 예, 저는 찬성해요. 우리 교단에서. 어, 근데 어, 이제 뭐 여자들이 어떻게 치마 입고 강단에 올라가나? 그러면 안 되죠. 어, 그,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되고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로 접근해야죠. 예. 자, 삼 절, 삼 절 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라고 합니까? 나의 동역자. 근데 이 동역자라고 하는 뜻은 목숨을 내놓은 자를 말해요. 목숨을 내놨다. 예. 오 절에 어, 아니, 목숨을 내놓았다. 이거 바로 나오죠. 어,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다. 예, 목까지 내놓았다. 그 다음 나뿐만 아니라 누구까지도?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에게 감사하느니라. 많이 도와줬다는 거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로마의 그 박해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로마에서 지금 고린도로 피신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어, 천막 짓는 일을 했다고요. 그때 바울도 오갈 데 없을 때 여기 취직해서 같이 생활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어, 크리스찬이야. 그래서 이들과 같이 했는데 여기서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목을 내놓을 정도로 이런 동역자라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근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만 그랬을까요? 응? 이, 아, 저는 생각에 바울 또한 이들에게 목을 내놓았을 것 같아요. 그래야 이게 되는 거지. 어, 대부분 목사들은 좋은 성도가 옆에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그 성도 하나가 자기의 모든 걸 책임져 주기를 바라는데 저는 그게 굉장히 위험하다고 봅니다. 위험하다 보고 하나님 저한테 일찍이 그런 경험을 시키셨기 때문에 저는 그 뒤로는 사람과의 한 사람에 집중하진 않아요. 왜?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을 제가 경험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저는 끝까지 목사님과 같이 갈래요. 어, 좋습니다. 그러나 어, 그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해야 됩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끝까지 같이 가겠습니다. 계속 지금 고백하는데 저 또한 그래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자. 행동으로 보여주자. 예, 이게 목회자의 삶이라고 봅니다. 응. 어제 어느 분이 옷 고르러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른 교인이에요. 우리, 우리 교회 주일날만 나오는 분인데 가끔씩 이제 많이 빠지기도 하고. 근데 그 옷을 골라요. 근데 사람들은요, 자기가 좋아하는 옷이 있어. 근데 분명히 가면 집에 비싼 옷이 있어요. 음. 근데 그분 옷을 내가 알거든. 그래서 그거 권사님 집에 있잖아요. 깜짝 놀래요. 어떻게 타교인인데 남, 타교인 옷 입은 것까지도 기억해요? 네, 그 정도 설교 들어온 분들 기억하지요. 어, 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분이 하는 말, 교회에서 우리 교회로 오고 싶은데 못 오겠다는 거야. 왜? 세광교회는 충성된 사람이 너무 많대. 자기는 뺀질거려서 못 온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 당신 같은 사람이 와야 충성된 사람이 된다고. 음. 근데 제가 그분 성격 알거든요. 예, 그래도 하나님께서 어느 교회가 뭐 어떻게 중요합니까? 와서 은혜 받으면 되지. 예, 그러고 말했는데 또 문자를 장황하게 보냈더라고요. 어, 옷 색깔 알아줘서 감사하다고. <laughs> 예, 뭐 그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죠. 예. 여튼 어, 우리는 서로 목을 내놓고 일합시다. 싫어요? 음, 나는 내놨으니까 여러분만 내놓으면 돼. <laughs> 어, 저는 이런 바자회 할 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 몸이 진토가 돼도 뛰자. 음, 얼마나 행복합니까? 사람이 살아있다는 증거가 나타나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일하시는지 나는 이런 행사 때마다 막 기적적으로 체험하게 되는데, 예, 정말 또 속속이 나 안 가니까 이번 안 될까요? 예, 더 잘 되고 있잖아요. 음, 하나님 일하신다니까요. 예, 그래서 어떻게 일하시나 보십시오. 그래서 어제도 이게 어제 미리 했잖아요. 어, 화수. 어떻게 하나님이 그런 나에게 지혜를 주셨나. 응? 전혀 생각지 못한 지혜였거든요. 근데 역시 하나님 일하셨어요. 뭐 전에 막 자파가 우리가 막 헌원 막 준비하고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것도 막 그러니까 여전도 어제는 싹 한 명도 안 왔다는, 내가 김경혜 사님한테 화를 냈다니까요. 그래도 너무한다. 응? 아무리 새 옷이라지만 이러면 안 된다고 막 뭐라 했는데, 그래도 그 화 내면서도 속으로는 즐거웠어요. 왜냐면 돈 많이 벌었거든. <laughs> 어, 미안해요. 내가 돈 맞게 하는 속물이라서. <laughs> 그래서 청년들한테 물어봤어요. 야, 그 전날, 그 전에는 얼마 벌었니? 했더니 이백육십 자파로. 어제, 오늘, 아니 어저께, 그저께 얼마? 오백이십인가? 두 배가 됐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제가 생각에 하나님, 이게 물부터 부어주시는 이유가 하나님 일하라고 하니까, 하려고 하니까. 음, 그래서 바자회 잘하면 거기다 교회 하나 짓겠어. <laughs> 아, 진짜요. 저 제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목표가 천이백이었는데 욕심 좀 부렸어요. 천칠백 되지 않을까. 근데 또 그거 하지 마. 천칠백에 안 됐다 목사님 기동다 아니다. 내가 말 안 하려다 하는데. 근데 하나님이 하셔요. 아직도 우리 트럭에 안 푸른 물건 있고 또 있다가 어, 근데 여러분 빨리 가야 산다 이러지 마요. 시간대다 내놓을 테니까. 그리고 어, 여러분 섭섭하지 않게 좋은 물건 어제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먼저 풀어드렸어요. 어, 불만 없게. 어, 그리고 이제 근데 그런 불만이 있더만, 목사님은 천 원 주고 했는데 우리 김현선 안 깎아줘요. 막. 뭐 말이야 몰라? 김현선 전사 짠순이라고 막. 너무하지 마. 어, 저 양반 자기 거 위해서 하는 거 아니니까. 음, 그래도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게 하신 동역자들을 붙여주시니까 저도 오늘 이 십육 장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바울이 부러운 게 아니라 그래, 나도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아멘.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면 사람이 붙어요. 음, 저는 그거 믿거든요. 그 있잖아요. 토란, 토란인가? 그 연꽃에 보면 이게 연, 연꽃이 아니라 연잎 있죠. 거기 보면은 물방울이 하나 톡 떨어지면은 이 물방울이 쓱 가면서 큰 물감, 물방울이 되면 작은 물방울이 어떻게 돼요? 막 모여들어요. 저는 목회하면서 그걸 엄청 생각하거든요. 내가 능력 있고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서고 그 다음에 열심히 뛰면 주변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모여들어. 그래서 나의 믿음을 보고 그들도 순종할 줄 믿습니다. 아멘이요. 아멘이요. 물론 아, 어, 뭐 아프다고 핑계댔지만 핑계도 있지만은요. 근데 제가 아프니까 집에 가기가 미안한 거야. 집에 가기가. 그래서 계속 지금 교회에서 자고 있는데, 에, 이게 핑계도 돼요. 근데 이러면서 제가 제대로 자겠어요? 계속 하나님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좀 일하게 좀 해주십시오. 어, 어, 이제 막 더 하면 더 미치도록 뛸 건데 하나님께서 바자 옆에 놓고 이렇게 하는 건 뭔가 뜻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겸손하라고, 어, 좀 참으라고, 더 기도하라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예, <clears throat> 칠 절 보겠습니다. 칠 절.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예, 그러니까 거기 친척도 있는데 이 친척이 이 사람만이 아니에요. 아, 안드로니과 그 다음에 유니아, 그 다음에 몇 절이냐면 십일 절. 내 친척 누구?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그 다음에 나기스의 가족 중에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근데 친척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친척이라는 단어가 같은 지파일 수 있다, 베냐민 지파일 수 있다 이렇게 되지만 일단 어, 이 바울을 보면 보세요. 바울이 전도하기 이전에 이미 예수 믿는 사람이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먼저 가기 전에, 내가 가기 전에 주님은 복음이 먼저 가요. 믿으시길 바래요. 복음, 그러니까 내가 앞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종종 그런 기도 하잖아요. 제가 이거는 씨씨씨에서 배운 건데 기도보다 성령보다 머지 않게 앞서지 않게 해달라고. 할렐루야. 여러분, 내 감정으로 일하는 게 아니고 내 감정으로 어, 뛰는 게 아니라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돼요. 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된 자를 준비시켜 놓고 계십니다. 믿습니까? 반드시 준비해 놓고 계셔요. 어떻게 이렇게 일하시는가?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작은 일부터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가?
어, 저는 이거를, 이거는 순종의 삶을 살다 보면 반드시 이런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냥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어, 오늘 일수도양 찍었다. 그리고 가. 나는 오늘 예배드리고 왔거든. 그리고 아무 생활 안 해요. 그러면 하나님 일하시는 걸 못 봐요. 쉽게 말하면 은혜 못 받아요. 은혜. 은혜는 이 자리에서 받는 게 아니라겠죠. 은혜는 여러분이 말씀대로 가서 말씀대로 가서 말씀대로 실천할 때 거기서 기쁨이 옵니다. 그게 은혜예요. 어제도 우리 권사님 그러대요. 가서 제가 어저께 복음 전하자 했잖아요. 근데 와서는 얼굴이 신나 있어. 그랬더니 아, 불교인을 마지막으로 전도했다고. 맞아, 저한테 자랑해요. 그게 은혜 받은 거잖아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말씀에 순종할 때 그게 그 자리가 은혜가 임하는 자리예요. 아멘. 이 자리는 여러분 도전받는 자리고요. 이 자리는요, 우리가 매일 안 나오면 내 영혼이 약해지니까 듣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여기는 못자리야, 못자리. 맞죠? 못자리가 뭔지 아시잖아요. 그죠? 응. 유연 목사 알아? 뭐요? 뭐, 못자리가. 고개 좀 들어봐 좀. 응. 시킨 이유가 있죠? 있겠지? 응. 저 사람 수원 사람이라 몰라. 말을 발, 바꿔줘야지, 다른 말로. 어. 이, 그잖아요. 그래서 못자리에는, 못자리에는요, 거기 여기가 못자리가 계속 얼마나 이쁩니까? 근데 어느 정도 시대, 그 시간이 지나면 본 저기로 던져줘야 되는 거예요. 그대로 두면 절대로 열매 못 맺더라고요. 열매 맺는 척 하다가 못 맺어. 왜? 서로가 그냥 부딪혀. 교회도 마찬가지. 내 것 내 것만 모아놓으면 나중에 그 위에 썩습니다. 서로 분쟁이 일어나고 끝나요. 그러나 우리는 전도해야 되고요. 계속 나가야 돼요. 계속 뭔가를 퍼뜨려야 됩니다. 그래서 순종의 삶까지 가야 되죠. 음. 그 다음에 어, 거기 어, 사랑하는 이라는 단어를 바울은 이렇게 쓰죠. 자, 오 절 보겠습니다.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뭐하는? 사랑하는. 그 다음에 어, 팔 절, 팔 절 보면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 그 다음에 구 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 우르바노와 그 다음 뭐예요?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자, 거기는 누구 안에서? 참, 참, 그 다음에 십이 절 먼저 보고 할까요? 주 안에서 수고한 뭐야?
두루베나와 두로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뭐하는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여러분, 우리가 이 동역자의 삶, 이 삶에도 어떤 사람은 골치 아픈 사람, 어떤 사람은 짜증나는 사람, 어떤 사람은 사랑스러운 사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참 매력적인 게 있는데요. 자, 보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자, 에, 이 절에 보면, 이 절에 보면 뵈뵈에게는 너희는 무엇 안에서? 주 안에서. 그 다음에 삼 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소개할 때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다음에 또, 어, 팔 절 봅니다. 암블리아에게, 암블리아에게 문안할 때는 뭐예요? 주 안에서. 저는 여러분 이걸 읽을 때 그냥 읽지 말라겠죠? 뭐라 했죠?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나오면 고생 지질했다는 거예요. 둘이서. 십자가에 죽은 만큼 고생했다는 거예요. 그런 동역자가 있는가 하면, 그 다음에 고생하로, 고생하면서 지금도 지금까지 고생하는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이런 동역자가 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하는 이, 이런 동역자는 뭐냐면 고생하다가 지금은 조금 나은 삶을 살고 있다는 뜻이고, 주 안에서라는 뜻은 뭐냐면 완전히 승리의 삶을 살았다는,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구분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을 살고 있나요? 아니면 그리스도와 예수 안에 살고 있나요? 예, 그러고 싶죠. 어. 그 다음에 결국엔 또 하나는 주 안에서 완전 승리자의 삶을 살고 있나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 주 안에서 살기를 바랍니다. ἐν Χριστῷ τω, 어, Ἰησοῦς Κύριος. 그러니까 에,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서, ἐν Ἰησοῦς, 예수 안에서, ἐν Κύριος, ἐν 이것은 예수 안에서, 아, 그리스, 에, 주 안에서. 로마 황제 안에서 사는 삶, 그거, 그것이 주님이라고 사람들은 거기에 순종하고 있지만 그들은 그 박해와 억누름과 억울함과 억누름 속에서 그리고 쫓겨남 속에 살고 있는 그 주가 아니라 폭력, 박스 로마나의 로마만이 폭력으로 오는 그런 평화가 아니라 자신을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자기의 목숨을 죽이, 죽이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 안에서, 그 예수 안에서, 그, 그, 그 예수님이라고 하는 큐리오스, 그 주님 안에서 삶이 진짜 승리의 삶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오늘도 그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우리 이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 뭐가 빠졌어요?
아멘.
주님이란 말이 빠졌잖아요. 이 말은 뭐냐? 지금은 너희들이 구원받고 고통 가운데 있지만 반드시 영광이 하나님의 그 뜻이, 그러니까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것이 하나님께, 그러다 보면, 응? 계속 그러다 보면 아멘의 역사가 일어날 거야. 아멘의 역사가 일어날 거야. 이거 아멘이라는 뜻이 뭐죠? 그냥 믿습니다가 아니야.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